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룻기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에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이요 그의 아내 이름은 나오미요 그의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론이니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이더라. 그들이 모압 지방에 들어가서 거기 살더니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의 두 아들이 남았으며 그들은 모압 여자 중에서 그들의 아내를 맞이하였는데 하나의 이름은 오르바요 하나의 이름은 룻이더라. 그들이 거기에 거주한 지 십 년쯤에 말론과 기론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아멘. 고난과 역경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방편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함께 본 말씀은 실패한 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엘리멜렉의 가족은 흉년을 만났습니다. 육체적으로 흉년을 당하니 영적으로도 기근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한 땅, 조상들이 물려받은 기업의 땅을 버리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을 숭배하는 이방 나라 모압으로 떠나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불신하고 조상들의 은공을 배신하는 행위였던 것입니다. 엘리멜렉이 흉년을 당하였기에 고향을 떠난 것은 사실이지만 사실은 더욱 잘 살아보겠다고 조상들이 물려준 땅, 하나님이 약속한 땅을 버리고 떠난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잠시 잠깐의 고통을 이기지 못하고 하나님을 배신하는 나라, 우상 숭배의 주최국인 모압으로 이사를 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이 장면에서 누가 떠오르십니까? 롯이 멸망할 소돔성을 찾아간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롯은 눈을 들어 바라본 즉 하나님의 동산 같았습니다. 먹을 것이 풍부했고 기름진 땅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여유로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그곳에 하나님은 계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온갖 더러움과 추악함이 가득한 도시였습니다. 아브라함은 척박한 땅에 홀로 남겨졌으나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모든 것을 풍성히 누릴 수 있었고, 롯은 모든 것이 가능한 곳 같았으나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고로 모든 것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엘리멜렉은 자신만 잘 살아보겠다고 약속의 땅, 조상들이 물려준 땅을 버리고 모압으로 갔다가 그곳에서 죽음을 맞이합니다. 두 아들 말론과 기룐도 모압에서 취한 두 여인을 남겨두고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결국 과부 세 여인만 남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의 약속을 분토같이 버리고 더 잘 살아보겠다고 발버둥 치는 인간들의 참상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우리는 그것을 끝까지 붙잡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작은 염려와 시련에 무너지시겠습니까? 아니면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시며 십자가의 보혈로 오늘도 나를 용서하시고 그 사랑하심으로 나를 바라보시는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약속을 기억하는 사람을 기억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어떠한 일들이 내 눈앞에 펼쳐진다 할지라도 결단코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지 않는, 하나님은 떠나지 않는 믿음의 복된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